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종교 아니라 정치라더니, 네, 종교 아니라 정치라더니 종교성 재단 여러 개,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도 이 방송에서 이 교주가 무슨 종교 재단에 뭐 대표로 취임했느니 뭐 이런 것들이 방송이 된 바 있습니다. 이때 이 방송에서 보게 되면은 천씨라는 자가 나타나 가지고 인터뷰를 합니다. 이 그것이 알고 싶다 내용인데, 돈 들어오는 것들 영수 처리를 어떻게 하세요? 이렇게 물었더니 종교재단을, 불교재단을 하나 인수했고, 이런 얘기를 합니다. 이 종교재단을, 불교재단을 하나 인수했고, 이게 천씨의 얘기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검증이 필요하겠죠. 종교재단을, 불교재단을 하나 인수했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무슨 무슨 종교재단의 지분을 50% 인수했고, 무슨 무슨 종교재단의 현금이 5천억이 있대요, 통장에. 그러면서 여기서 일하는 사람은 다 종교활동이기 때문에 봉사라는 거예요. 다 공짜래. 이런 발언을 합니다. 그래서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 이 천씨의 인터뷰 내용을 공개해버리거든요. 네, 그러면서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물론 천씨의 말을 검증할 필요가 있을 텐데, 여기 이제 그것이 알고 싶다에서는 이것을 이 검증하는 차원에서 이 등기부 등본을 공개를 합니다. 공익적인 차원에서 이거를 공개를 하는데, 여기 보면은 2020년 2월 18일에 이 교주가 대표권이 있는 이사로 취임을 해가지고 2020년 2월 27일에 등기를 하는 모습이 나옵니다. 그래서 여기 목적이나 이런 걸 보면 달라요. 네, 그래서 무슨 포덕, 교화, 수도사업, 뭐 이런 부분들, 이런 것들이 이렇게 나와 있고, 그리고 또 이 지금 땡땡궁, 네, 이 땡땡궁 유지 재단이다 그래가지고 이 재단 같은 경우에도 보게 되면은 이 목적이나 이 내용은 약간 다릅니다. 뭐 선교, 전교, 전도산업, 전도사업, 선교 지도자 양성사업, 뭐 이렇게 해가지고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선교하면은 이거는 종교성이 있는 거죠. 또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 포덕이다, 다른 법인이다라는 거예요. 이 지금 목적이나 이 내용을 보면은 다른 법인이고, 여기 보면은 2021년, 그러니까 여기는 2020년에 취임하고 여기 2021년 8월 30일, 네, 8월 30일에 이 교주가 대표권 제한 규정 해갖고, 네, 이 교주 이외에는 대표권이 없음 해가지고 2021년 8월 30일에 이거 취임을 하게 됩니다. 네, 그리고 이런 상황이 이제 발생이 되고, 그 다음에 또 대표권 제한 규정 해가지고 이사 누구 이외에는 대표권이 없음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제보를 해줬는데 이 한 사람이 또 굉장히 이거 실권이 있는 사람인 것 같아요. 다른 이사들에 비해서 왜 이 사람이 많은 사람들이 제보하고 있는 이 사람이 이제 대표권을 갖게 돼요. 2021년 8월 30일, 네, 2021년 8월 30일에 대표권을 갖게 됩니다. 네, 그리고 다시 이제 2022년, 네, 2022년 11월 17일에 또 이 교주가 2022년 11월 17일에 이 교주가 다시 교주 이외에는 대표권이 없음 해가지고 대표권을 확보하게 되는 이런 상황이 지금 펼쳐지게 됩니다. 그래서 아주 중요 인물로 지적되고 있는 이러한 사람들이 등장이 되고 있는 이러한 모습이고요. 그리고 중요한 부분들은 보면은 뭐 그동안은 뭐 정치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종교는 아니다 라고 하면서 이 선교 및 전도, 선교 이런 것들이 언급되죠. 이거 종교성이 있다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예요. 네, 그리고 여기도 보면은 무슨 포덕 이런 부분들, 그리고 지상천국 건설, 네, 뭐 지상천국을 건설한다, 네, 이런 부분들이면은 우리가 종교성을 띠고 있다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이제 뭐 이 교주가 천사를 판매한다든지, 또 죄사함을 준다, 그리고 뭐 또 이 대천사를 판매한다, 천국 티켓을 판매한다, 뭐 이런 부분들은 종교성이 있다고밖에 볼 수 없는 거죠. 본인이 또 우주만물 창조신 천연법에서 나왔다, 이러한 부분들. 그런데 이 지금 그것이 알고 싶다의 이 방송에서 보면은 뭐 종교재단을 불교재단을 하나 인수했고, 뭐 이거는 지금 추적이 안 된 듯해요. 아니면은 천씨가 잘못 알거나 또는 정보를 잘못 습득했거나 뭐 그럴 수도 있겠죠. 이거는 지금 확인이 안 되고, 그 다음에 또 다른 무슨 무슨 종교재단의 지분 50%를 인수했고 무슨 무슨 종교재단의 현금이 5천억이 있대요, 통장에. 요 재단이 이제 이 지금 요 재단으로 지금 추적이 됩니다. 재단법인, 여기서는 그냥 MUG재단 이렇게 가려놨어요. MUG재단으로 해가지고 가려놓고 여기에 교주가 이렇게 교주와 그 외 한 사람이 이 사람들 외에는 대표권이 없다. 2020년 2월 18일, 2020년이고, 또 요 땡땡궁 유지재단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이제 2021년, 네, 2021년 8월 30일, 2020년, 2021년, 네, 이렇게 이제 움직임이 있는 모습이고, 2021년에는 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2021년 8월 30일에 여기에 보면은 한 측근, 네, 이 주목을 받는 한 측근이 이 사람 외에는 대표권이 없다 하면서 대표권 제한 규정에 들어가는 이러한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 그러한 상황입니다. 그래서 뭐 많은 사람들이 주는 제보들이 거의 뭐 제보가 확실하다라는 그러한 생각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지금 이 그것이 알고 싶다의 이러한 내용들, 뭐 확인되는 내용들도 있고 이제 확인되지 않는 내용들, 이건 이제 거대 방송국들의 몫이 될 것 같아요. 거기서 이제 추적을 하지 않겠는가 이렇게 보여지고, 또 이 재단법인의 대표권에 대해서는 제보가 들어왔는데 이게 이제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 그러한 상황이 있었다. 그런데 그 인물이 중요 인물이다라는 것은 추적이 충분히 되고 있다라는 것을 분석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상황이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제보하면서 여러 가지 또 의혹을 제기를 하고 있는데, 그 의혹을 제기하는 그 사람들, 네, 그 사람들의 등장은 계속 나타나고 있다. 이렇게 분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물론 이제 뭐 의혹들은 결국에는 검증을 통해서 밝혀내야 되는 거죠. 네, 밝혀내야 되는 거고, 사실과 근거를 통해서 모든 것을 밝혀내는 것이 가장 중요한 측면이다. 그래서 이러한 부분들을 바탕으로 해서 이제 거대 방송국들이 어떻게 이러한 부분들을 철저하게 추적해 나갈 수 있는가라는 것들을 지켜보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각종 의혹에 대해서 수사기관들이 의혹을 해소시켜 나갈 수가 있겠죠. 네, 그동안 뭐 여러 가지 그 의혹을 뭐 교주 스스로도 막 제기를 했어요. 뭐 건축 얘기, 뭐 3천억 얘기, 정아무개, 무슨 교수 얘기, 뭐 이런 등등. 네, 그런 의혹들은 철저하게 밝혀내야 되고, 또 다른 제보되고 있는 그러한 의혹들에 대해서도 철저하게 근거와 사실, 증거를 바탕으로 진실을 규명하는 것, 이런 것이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다. 종교 아니라 정치라더니 종교성 재단, 이거는 이제 뭐 거의 확실화된 진실화되고 있는 거고, 이미 이 교주는 본인이 우주만물 창조신이다 외치고 완전히 종교적 색채를 드러내고 이제는 다시 또 정치판으로 들어가 가지고 또 많은 사람들을 앞에서는 또 정치인인 척, 또 정책인인 척 해가지고 또 포교의 그물을 던지는 것이 아닌가. 결국에 일로 들어오게 되면은 우주만물 창조신에다가 천국팔이 천사팔이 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되면은 일반 국민들은 이건 아니다라고 비판할 수밖에 없는 정황이 펼쳐질 것입니다.